안녕하세요, 낭만하우스입니다. 자, 오늘은 인천 서구 당하동에 정말 넓은 통테라스가 있는 쓰리룸 빌라 한번 촬영 나왔습니다. 자, 해당 매물 위치 이쪽으로 내려가시면 인천 지하철 이 호선 완정역이 도보 한 칠 분 정도 걸리는 역세권 보실 수 있고요. 기존에 저희 낭만하우스에서 이억 넘게 한번 촬영했던 적이 있는데 이번에 주인분께서 가격을 과감하게 내리셔서 이억 원이 안 되는 가격에 굉장히 이제 저렴한 가격으로 나와 있습니다. 방 세 개, 욕실 두 개로 되어 있고 엘리베이터 설치되어 있고요. 실평수가 약 한 스물여덟 평, 스물여덟 평에 굉장히 넓은 운동장 테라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럼 낭만하우스 전실부터 출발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오늘의 집 전실부터 꼼꼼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전실 공간 우측에 신발장 키 큰 장으로 세 칸 들어가 있고요. 자, 전실 바닥 공간 대형 타일 여섯 칸 정도 되는 준수한 사이즈의 전실 공간이고요. 벽면은 타일로 마감 들어가 있습니다. 좌측의 중문 같은 경우에는 이연동 슬라이딩 주문으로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안으로 들어가서 내부 살펴볼게요. 자, 안으로 들어오시면 바로 우측에 거실과 통 발코니 들어가 있고요. 좌측으로는 주방, 이렇게 대면하고 있는 약간의 엘디케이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층고가 이렇게 아치 형태로 굉장히 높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거실 폭도 굉장히 노-, 넓은데요. 현재 아트홀과 우측의 아트홀까지 폭 사이즈가 거의 사 미터는 나오기 때문에 팔십육 인치 티비 이상 보시는데 전혀 불편함 없고요. 자, 우측의 소파 자리로는 삼, 사 인용까지는 충분하게 나올 것 같습니다. 자, 거실 쪽으로 굉장히 넓은 통 발코니가 있는데요. 그건 제가 제일 나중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전체적으로 집 상태는 깔끔하게 청소는 되어 있지만 도배라든지 마루 같은 것도 곳곳에 좀 수리는 일부러 필요하실 것 같습니다. 자, 반대로 돌아보시면 주방 공간이고요. 기역자 형태의 아일랜드 상판으로 주방 들어가 있습니다. 자, 오른쪽부터 한번 설명 도와드리면 삼 구 인덕션 설치되어 있고요. 자, 정면에 주방 환기창도 넓게 되어 있습니다. 좌측에 이렇게 싱크볼 들어가 있고 이쪽에도 굉장히 넓은 환기창 들어가 있어요. 자, 그리고 왼쪽으로 돌아보시면 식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고요. 보조 인덕션까지 들어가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전체적으로 기역자 형태로 수납 공간은 굉장히 넉넉한 수납 공간이고요. 우측으로 보셨을 때 양문형 냉장고 두 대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공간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이어서 주방 옆쪽에 있는 중간방입니다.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공간은 꽤 넓은 중간방 크기라고 보시면 되고요. 붙박이장 같은 경우에도 안쪽으로 폭이 굉장히 넓기 때문에 이쪽으로 옷 수납하시는데 전혀 불편함 없을 것 같아요. 자, 반대로 돌아보시면 여기는 보일러가 있는 발코니 공간입니다. 다용도 공간이고요. 이쪽으로 건식으로 사용 가능할 것 같고요. 이쪽으로 안 쓰는 짐들 보관하시기 굉장히 용이할 것 같아요.
자, 오늘의 집은 방 세 개, 욕실 두 개, 실평수가 한 스물여덟 평 나오는 꽤 넓은 쓰리룸 빌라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어서 전실 옆쪽에 있는 두 번째 중간방이고요. 이 방 사이즈가 꽤 넓습니다. 길이로는 열두 자 충분히 나오기 때문에 성인 자녀분들 충분히 거주할 수 있는 자, 그런 공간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수리는 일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자, 반대쪽 돌아보시면 안방입니다. 안방에도 붙박이장 설치되어 있고요. 붙박이장 설치된 거 기준으로도 굉장히 넓게 잘 나와 있고, 이쪽이 남동향 뷰라고 보시면 돼요. 자, 안쪽으로는 부부 욕실 하나 더 들어가 있습니다. 정면으로 보시면 거울, 수건 수납장, 그리고 세면대 변기 들어가 있고요. 우측으로 보시면 환기창 굉장히 넉넉하게 잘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부부 욕실도 꽤 넓게 잘 나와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오늘의 집의 가장 하이라이트인데요. 자, 이렇게 거실 쪽으로 굉장히 넓은 통 발코니가 있습니다. 발코니 길이가 거의 한 십 미터 이상 되는, 십 미터가 아니죠. 발코니가 거의 이십 미터 길이 정도 되는 굉장히 넓은 발코니고요. 좌측에 수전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 세탁기 충분할 것 같고요. 자, 이쪽으로는 남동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굉장히 넓은 발코니이기 때문에 좀 통발코니 찾으시는 분들 한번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정말 웬만한 짐들은 다 보관 가능한 굉장히 넓은 발코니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오늘은 인천 서구 당하동에 굉장히 넓은 운동장 통 발코니가 있는 쓰리룸 빌라 한번 촬영해 봤습니다. 자, 실내 평수도 꽤 넓게 나왔는데요. 일단 오늘의 집이 중요한 게, 저번에 저희 낭만하우스에서 이억 넘게 처음에 내놓으셨던 매물을 한번 촬영한 적이 있는데, 지금 가격을 거의 이천만 원 가량 할인해서 이억 원이 안 되는 나름 저렴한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통 발코니 있는 거 찾으시는 분들, 엘리베이터 있는 거 찾으시는 분들, 큰 평수 찾으시는 분들 한번 나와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집에서 더 추가적으로 궁금한 게 있는 분들은 우측 상단에 낭만하우스로 연락 주시면 빠르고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낭만하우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